안녕하세요, 각자무각입니다. 자, 이번 맵은 아니야 궁전. 이 아니야 궁전이 이 빠른 전투로 십 대 십으로 하면 맵이 굉장히 커요. 굉장히 커서 되게 저도 이 빠른 전투에서 아니야 궁전이 컨택이 되면 좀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좀 살짝살짝 빠져요. 너무 넓기도 넓고 너무 좀 그래. 그래서 얘네가 지상전으로 아니야 궁전을 뺐는데 또 지상전으로 또 그래서 한번 해봤는데 지상전으로 또 하기에는 맵이 너무 작아. 개판이야 아주. 이거를 <laughs> 답이 없어. 근데 이제 뭐 저, 뭐야 감염이나 이런 거는 좀 재밌게 플레이를 하신다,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에이, 이 뭐야 에이티비가 있거든요. 그래갖고 이쪽 지역이었다면 이 뒤치기를 많이 가요. 서로 서로들 빨리 타서 길로 대놓고 하는 것보다 약간 빠져갖고 아예 적진으로 훅 들어가 버리는 거죠. 뒤치기를 하기 위해서 들어가 버려서 이쪽 뒤에서부터 이 친구들을 잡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교전은 이런 쪽에 있는 친구들은 뭐 거의 이제 스나나 이제 캠프족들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뒤에서 만약에 이제 저쪽에서 이렇게 타갖고 뒤쪽으로 가는 건데 어차피 교전은 이 궁전 안에서 이쪽에서 많이 일어나요. 대부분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일 층이 견제가 되고요. 이게 십, 십인 맵으로 따진다면 굉장히 넓습니다. 여기가 이 층을 이런 식으로 쭉 다닐 수 있고 여기서 크레모어를 깔아놓기도 하고요. 상대방 재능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뭐 대놓고 일로 오는 애들은 <coughs> 음? 처음 플레이를 하고 맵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뛰어오겠죠. 그리고 대놓고 또 뛰어와도 못 잡을 수도 있고. 자, 이 층으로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팀플을 하거나 혹은 이제 눈치가 있는 친구들은 뭐 여섯, 열 명이 됐든 뭐가 됐든 이쪽에서 크레모어를 겁나 깝니다. 이, 이 층에서 이제 농성하는 거죠. 들어올 테면 들어와 봐라. 이런 식으로 이제 농성합니다. 뭐 반대쪽도 마찬가지지만.
그 농성을 한번 하면 생각보다 뚫기가 어려워. 우리도 뭐 두세 명이서 뭐 몇 명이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이 층 저쪽을 통해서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빠르게 간다면 모르겠는데 힘듭니다. 이런 식으로. 맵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<coughs> 네, 컨테이너 박스를 올라갈 수 있고요. 이 위는 못 올라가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쪽 건물 이 층에서 이쪽 이 층과 요 라인을 조금 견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너무 넓어. 이거를 뭘 어떻게, 얘는 어떻게 뭘 더 이상 설명을 해드릴 수가 없어. 자, 스나들 위치. 요쪽 위에서도 수영장 건물 있죠? 수영장 있는 요쪽. 여기서도 많이들 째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여기서 오는 친구들을 잡고 요렇게 가는 친구들을 좀 잡죠. 그 스나는 있을 때가 무궁무진해. 저 뒤에 뭐 건물에서 짱 박혀갖고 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, 요 건물 여기 이 층에서도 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. 여기는 뭐 원거리도 좀 나오긴 하는데 워낙에 맵이 커서 크게 그렇게 저 빠른 전투에서 십이면 십 대 십을 하더라도 이 큰 데에서 이 바, 바보라고 이 큰 데에서 열 명이서 쭈루룩 있는다고 해서 얼마나 빨리 잡겠어. 넓디 넓은 이곳이 어, 빠른 전투에서는 그렇게 크게 인기가 없고, 지상전에서도 또 뭐 너무 좁아. 또 육십 명이서 여기서 육십 명이서 있다고 생각해봐. 난리 나는 거지. 개판 나는 거야. 킬스트릭 겁나 쏘고, 이거는 뭐 총으로 잡는 것보다 죽는, 죽기가 바빠. 아무튼 그래서 이쪽은 <laughs> 이렇게 라인이 있고, 가장 핫플레이어는 궁전 아니다. 농성하기 시작하면 답이 없다. 이 층, 이 층을 점령해라. 뭐 이 정도? 이거는 뭐 너무 넓어갖고 뛰어다니면 어느 정도 맵 파악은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. 크게 뭐 할 게 없어 얘는. 너무 넓어갖고 너무 넓으니까 또 할 게 없어. 설명할 게. 그런 식으로 좀 몇 번 다니다 보면 뻔하게 들어옵니다. 아, 궁전 아니구나. 무조건 궁전 아닙니다. 이쪽 안에서 싸우시면 돼요. 이래갖고 아니야 궁전은 끝났습니다. 너무 투덜댔나봐.